안녕하세요. 교통사고에 관한 이야기 사고링크입니다. 오늘은 교통사고 이후에 과실 분쟁이 발생했을 때 누가 우리 편인지 피아 식별을 잘 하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사고 현장에서 교통사고가 발생했다고 하면은 아, 내 잘못이냐 네 잘못이냐 막 이렇게 서로 싸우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. 요즘은 그나마 블랙박스라고 하는 그 존재로 인해서 예전처럼 막무가내로 막 들이대는 것이 많이 사라졌다고는 하지만 예나 지금이나 막 험상궂게 생기고 목소리 크고 이런 사람들이 사고 현장을 압도하는 것이 대부분이고, 아직까지도 이런 몰상식한 대처가 의외로 상당한 효과를 발휘하고 있습니다. 이 말은 사고가 났다 하면 아직까지도 뻔뻔하게 자기 주장 굽히지 않고 맞던 틀리던 그렇게 이제 우기는 사람들이 많다는 사실인데요. 자, 어쨌든 교통사고가 발생했을 때 보험사의 입장에서 봅시다. 보험사의 입장에서 보면은 이게 설령 몰상식한 대처가 될 수는 있을지언정 어차피 당사자 간의 협의가 잘 되고 아무 문제가 없으면은 그냥 오케이가 되는 겁니다. 물론 추후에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과실도표, 즉 금융감독원과 손해보험협회에서 만든 과실 비율 인정 기준이라는 것을 따라가는 것이 일반적이고, 막 가해자랑 피해자가 큰 차이가 없는 그런 수준에서 과실 분쟁이 발생한 경우는 이 보험사 입장에서 봤을 때 괜히 막무가내인 사람 잘못 건드렸다가는 나도 피곤해지고 괜히 이제 번거로울 수가 있으니까 성향이 안 좋은 사람의 그런 주장을 조금 더 수용하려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. 지금 여기 이제 기사를 제가 하나 따왔는데요. 케이비에스에서 이제 나온 기사인데 이 과실 짬짜미 라고 불리우는 그런 형태입니다. 이게 뭐냐면은 보험사 담당자들이 결국은 사실 과실 때문에 담당자들끼리 이제 통화를 많이 하게 되는데요. 그러다 보면은 보험사끼리 전화할 때 야, 이번에는 우리 피보험자 성향이 되게 불량하다. 그쪽 과실 좀 밀어붙이면 안 되냐. 내가 나중에 한번 양보하겠다. 이런 이야기를 뭐 주고받기도 합니다. 내가 피해자인데 이상하게 내가 가입한 보험사에서 자꾸 이상한 소리를 한다? 그런 생각이 든다고 하면은 혹시 그리고 또 저쪽에 운전자가 굉장히 성향이 좀 불량하다든지 현장에서 그랬다고 하면은 이 과실 짬짬이라는 것을 한번 의심을 해볼 만도 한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. 그러나 물론 이런 과실 짬짬이라는 것이 서로 보험사끼리 그런 이제 협조가 잘 되고 그런 게 이제 진행이 돼야 되는데, 요즘은 보험사 담당자들도 사실 살아남기 굉장히 힘든 상황이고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하는 그런 교통사고 당사자들 때문에 이제 시작이 되기 때문에 보험사 담당자를 무조건 적이라고 사실 규정을 할 필요도 없어요. 그러니 우리 보험사가 이상하게 내 편 안 들어주는데? 라는 생각이 든다면 무조건 싸워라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보험사를 내 편으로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, 이거를 좀 강조드리고자 합니다. 그럼 어떻게 내 편으로 만들어야 되는가? 우선 기본적으로 과실이 어떤 상황인지, 내가 가해자 피해자인지, 그 다음에 이 사고 유형에 대한 과실은 몇 대 몇인지는 기본적으로 사실 좀 알고 있어야 되는 내용이 있고요. 우리 보험사 담당자가 조금 찝찝한 소리를 한다 라고 하면은 일단은 좀 과실도표를 한번 들먹여보고, 어, 주변에 계속 얘기 들어보니까, 그리고 또 책에 보니까 이런 거 아니던데, 인터넷 찾아보니까 안 나오던데, 이런 거를 계속해서 이제 좀 들먹이다 보면은 이 보험사 담당자 입장에서도 조금은 이제 찝찝한 기분이 들어가지고 알아서 잘 해줄 겁니다. 왜냐면 보험사 담당자 입장에서도 갑자기 어디선가 아는 사람이라고 튀어나와가지고 다 훼방 놓으면은, 그리고 또 그게 사실이라고 한다면은 굉장히 머리가 아픈 상황이 펼쳐지게 됩니다. 그래서 이런 찝찝한 상황이 발생한다면 우리 가입자를 위해 최선을 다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 결론을 이야기하면 내가 기본적으로 잘 알고 대처하고, 특히 우리 보험사 담당자에게 어필을 굉장히 잘 하고 백그라운드에 누군가 있는 것처럼도 행동하고 하면은 적어도 과실 부분에서 호구처럼 보일 일은 없을 것이라고 말씀을 드리며, 다음 시간에는 이런 과실 서로 간의 이야기가 했음에도 잘 풀리지 않아서 분쟁심의위원회까지 가는 경우 이와 관련된 이야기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꼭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주변에 교통사고를 당한 사람이 있다면 저희 사고링크의 영상과 어플리케이션을 꼭 추천을 해주세요. 이만 사고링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